계산을 해보니까 보통 차량 가격의 이 퍼센트 정도가 유지비로 들고 차량 가격의 일 퍼센트 정도가 감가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제네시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보거든요. 엔트리 모델로 봤을 때는 한 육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물론 여기엔 취득세가 빠져 있는 거긴 한데 감가는 차량 가격의 일 퍼센트, 그러니까 우리나라 차들은 보통 오 년 정도를 타면은 육십 퍼센트 정도는 감가가 됩니다. 일 퍼센트 정도를 얘기하면 한 달에 육십만 원 정도는 계속해서 차량 가격이 소비되는 거죠. 거기다가 이 퍼센트 정도의 유지비용이 든다 그랬으니까 육천만 원에 이 퍼센트면 백이십만 원 정도 되죠. 유지비용과 감가를 합치게 되면은 백팔십만 원이 매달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걸 일 년 열두 달로 해보면 일 년에 이천백육십만 원 정도가 유지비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사실 대중교통으로 또는 택시를 타고 다닌다라고 하면 아마 필요로 할 때마다 그냥 다 전액 택시를 타고 다닌다고 하더라도 자동차를 뽑아서 내는 비용의 삼분의 일도 안 될 겁니다. 그만큼 차에 들어가는 비용이 많기 때문에 차를 탈 때는 자기 소득의 육 개월 이내에 차를 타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육천만 원이 육 개월 소득 이내로 들어오려면 월 소득이 천만 원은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, 월 소득이 천만 원 정도 되는 사람이 제네시스를 안 타고 그 이상 차를 타잖아요. 어떤 일이 생길지 궁금하시죠? 미래의 가난을 확정하는 거죠. 본인 소득보다 더 비싼 차를 탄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? 일단 기본적으로 소비 성향이 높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